네, 안녕하세요. 뽀리TV의 뽀리입니다. 자, 네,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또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어떤 컨셉을 할 거냐? 어떤 컨셉을 할 거냐면, 근데 저는 이상하게 치킨전이 이거 업데이트 되고 나서 화면이 이상해졌어요. 예, 정말 이상해졌습니다. 자, 그래도 할 수는 있기 때문에. 우와. 자, 오늘은 바로 제가 진짜 제일 못하는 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못하는 총은 이거고요. 이 D급 중에서 제일 못하는 총은 이거고요. 제일 못하는 건 이거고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뭐야. 죄송합니다. 이 소리 내서 죄송합니다. 그때 뽑은 스킨 세트로 한번 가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뽑은 스킨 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어떤 오늘은 치킨전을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지환? 내 친구인데, 얘. <clears throat> 실제 친구예요. 박지환이라고. 예. 자, 버튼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죄송합니다. Oh, no. Hey, hey. 점프 딱 하고 싶어요. Hey, hey, 점프 딱. Oh, yeah. Oh my God. Oh my God. 너 죽어. 한번 죽어볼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아, 방금 전에 제 친구와 같이 숨참기 대결을 해서 지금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안 돼, no.
Please, please, hey, please, hey, please. 제가 이따가 햄버거가 올 건데 햄버거 먹방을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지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넌 내 손에 죽었다. 넌 죽었다. 거기 있나? 와, 죽여, 죽여. 죽이란 말이야. 죽이란 말이다. 죽어. 죽어, 죽어. 빨리 죽어야 악나이트 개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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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모래. 전 여러분들, 제가 이름이 뿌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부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찌우님은 그냥 찌덕이님이라고, 찌덕이라고 부르던데 저도 그렇게 한번 불러보게요. 예, 저도 그렇게 한번 해봐야겠어요. 뭐라고 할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라고 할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좋아요가 가장 많은 것을 제가 뽑아서 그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제가 일부러 목소리를 와. 제가 목소리 이렇게 되는 건데 저 원래 목소리 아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그냥 이렇게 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근데 그건 뭔가 신기해요. 와, 이게요. 전 점퍼닥을 원합니다. 점퍼닥 나이트, 점퍼닥 나이트, 점퍼닥, 점퍼닥 좋아요, 좋아, 좋아. 점퍼닥 나이트, 점퍼닥 나이트, 점퍼닥 좋아요, 정말 좋아요. 자, 이건 너무 쉽기 때문에 조팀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하. 뿌야니들? 아닌데. 어떻게 부를까요? 뿌야니들이라고 부를까요? 아닌데요. 그렇게 부르는 건 뭔가 유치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러분. 네. 와, 이거 아직도 갖고 있으시네. Oh my God. 면 뿌중이들, 오케이. 뿌리 중한디니까 뿌언디들? 뿌디들? 아닌데. 뿌중이들? 오케이? 뿌중이들? 너무 티나지 않나요? 자동으로 한번 바꿔서 할게요. 뿌중이들 뭔가 좀 이상하고. 네. 뿌소리들은 안 되고 뿌군이들? 뿌군이들? 오케이, 뿌군이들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뿌군이들 오케이? 오키? 오키. 뿌군이들. 나중에 또 뿌군이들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괜찮아요. 자, 여기서 대기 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지고 있었네요. 자, 게임 준비 바로 가도록 하고요.
오케이, 한 명은 잠수 아니고요. 칼전하자고 나한테 덤빌 거냐? Why so serious? 겁나 못하구먼. 자, 자, 오케이, 뿌중이들. 오케이. 말 편하게 뿌중이들이라고 부르면 되죠. 다음 영상부터 부르겠습니다. 뭔가 지금 뿌중이들이라 부르면, 아, 뿌중이라고는 안 지을게요. 여러분들이 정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해주시면. 오케이, 오케이. 같이 대기. 자,
엄마 방이 너무 더운데 어떡해.
저 형이 말을 하고 있네요. 자, 이따가 다음 영상엔 햄버거 먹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불 들어왔다고 파란색 불 안 켰는데 엄마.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거 한번 얻어주면서, 이거 한번 착 먹어주면서, 야, 이거 입지. 오, 잠깐만요.